근데 이게 뭔지
야, 잠시만 엄마한테 줘봐, 그것 좀. 야, 그래서 물 엄마한테 보여줘. 야, 아, 야, 그렇게, 어, 됐어.
이게 이제 모래에 이렇게 있으면요, 그냥 뭔지 모르겠는데
야, 호미도 이렇게 씻자, 서야.
이렇게 계속 물로 하다 보면은 색깔이 이래요.
좋지?
그래서 요거는 딱딱해요.
나 재밌어.
요거는 딱딱한데 뒤집으면 이렇게 꼭 이렇게. 이거 뭐예요? 이게 뭔지 궁금해요. 꼭 골뱅이, <laughs> 골뱅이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요게, 요게 딱딱했는데 뒤집으면 이렇게 하얗고 이렇게 하얘서
안 돼, 빨리 와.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여기도 봐봐요. 엄청 크죠? 이게 뭘까요?
야, 여기 따뜻하다, 물.
이게 중간중간 요렇게 요것도 요것도 그거고 요것도 그거고 여기 되게 많아서 궁금은 한데 뭔지 모르니까 알려주세요.
어.
우리 먹었잖아, 고동.
응.
그거야, 그거. 바다 고동.
어, 여기 왜 이렇게 깊어?
응. 이제 물이 들어오는 거야, 시원해.
서우야, 여기에 신기한 돌이 있어.
갑자기 좀 물이 깊어졌어. 갑자기 조금 물이 깊어졌어.
그렇지, 깊어졌지?
서우야, 이것 봐.
네. 원래 물이 이 정도였는데 물이 갑자기 이 정도로 깊어졌어요.
맞아. 맞아.
어, 이게 뭐지? 아, 소라 껍데기.
너무 따뜻해.
소라 껍질이네.
다 담았어?
아이고.
난 손으로 담아야겠다, 그냥.
엄마, 이거 죽었다.
서우야, 이런 것도 잡아. 이런 것도 여기 안에 뭐가 있으면 되는 거야. 서우야, 여기 있어봐.
아니나.
너무 따뜻해.
어, 물 진짜 따뜻하다.
여기 있어봐.
그죠, 엄청 깊다.
엄청 깊지? 이리 와.
물이 여기, 물이 갑자기 여기 너무 길어졌어.
이야, 여기. 그러니까. 앉으면 완전 다 수영장인데?
괜찮아? 어, 이게 뭐지? 어?
해루질을 하고 나오시는 분도 계시네요. 요 뒤에, 요 뒤에 여기 산책로, 요 뒤에가 산책로거든요. 이따가 한번 한 바퀴 돌고, 저분들은 뭘 잡고 오시나 궁금하긴 하지만 패스. 자, 골뱅이 딱 하나 잡았네요. 조그맣죠? <laughs> 그래도 나름 지금 낮이라 저기 여기 앞에서 잡은 건데 일단은 애기들이 있어서 보라고 갖고 왔어요. 일단 있긴 있어요. 하나 성공.
잘라서 좀 되게 넓적, 더 넓적하게. 모자 벗을까?
어, 한번 벗어봐. 살짝 올려.
나 모자 벗으면 이상할 텐데? 모자 완전 넘겼는데?
뭐 차라리 머리 못 풀러?
근데 풀면 이상하지. 지금 다 죽었는데.
더 안 돼. 깊어져서 거기 가면 안 돼, 이제.
도원아!
봐봐. 깊어졌지? 봐봐. 허벅지에 왔지? 물이?
여기로.
깊어졌지? 안 돼. 으, 뜨거워!
아니, 가고 싶어요. 아, 나 저기로 갈래.